17강 4번 지문입니다. 우리는 아, 위에다 쓸게요. 살아간다. In a world, 세상에서 살아가는데 관계사가 꾸며주는 세상이네. 자, 동사 앞에 주어 자리 비어있는 주격 관계 대명사. That has always been very diverse. 그러면 항상 다양해왔던. 근데 어떤 측면에서 in terms of는 뭐뭐라는 측면에서죠. Adaptations, 적응이라는 측면인데 어디에 대한 적응이야? 관계사 일단 끝까지 갈게요. To both A and B 봐야 되겠지? 그러면 our physical social environments, 물리적 그리고 사회적 환경 모두에 대해서 적응이라는 측면에 있어서 우리 어떤 세상에서 살았냐면 굉장히 다양한 어떤 세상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 됐어? 자, 이러한 diversities, 다양성은 have existed, 존재해왔다. Over many years of human evolution, 인류 진화의 오랜 세월에 걸쳐. 진화해왔다. 자, 이때 have pp는 이제 계속으로 보는 게 맞겠죠? 그리고 with limited conflict, 제한적인 갈등과 함께. 자, 이 말이 의미하는 거는 갈등이 있었긴 있었는데 그렇게 크지는 않았다는 거야. 인류가 진화해 오면서 갈등이 있었는데 크지는 않았다라는 말을 지금 필자가 이제 우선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자, initially, 초기에 when conflict occurred, 이러한 갈등이 발생을 했을 때, 자, 그것은 어떻게 일어났냐면 mostly in areas, 지역에서 발생했는데 where 하는 지역에서 발생을 했죠. 자, 관계 부사의 수식이라고 볼 수 있고 끝까지 가면 됩니다. 완전 구조 나오겠지. Where there was a competition. 그러면 이제 경쟁이 벌어지는 곳이죠. 경쟁인데 뭐에 대한 경쟁이야? For natural resources. 그러면 천연 자원을 두고 경쟁을 하는 거고 그 천연 자원을 과거분사가 꾸며주고 있죠. Needed for the survival. 자, 첫 번째 생존에 필요했고 and functioning of particular societies. 특정 사회의 어떤 이건 이제 특정 사회를 동시에 보고 particular society를 동시에 보고 생존과 기능에 필요했던, 그지? 이러한 천연 자원을 두고 경쟁이 벌어지는 곳에서 갈등이 발생을 했다. 됐어요? 관계사 나오니까 동사 나오는 거지. 자, 이거 물론 이제 in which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이제 an example of this, 이것의 한 사례가 바로 뭐래요? Competition, 경쟁이었는데 뭐 사이에? Among the plain Indians, 그 평원 인디언들 사이에 벌어졌던 경쟁인데 뭐를 두고? For territory and for buffalo. 영토와 버팔로를 사이에 두고 벌어졌던 이 평원 인디언들 사이의 경쟁이 이제 대표적인 사례다라는 거지.
The buffalo, 버팔로는요, roamed, 돌아다녔죠, 이리저리. Over the plains, 평원을 돌아다녔고, thus causing, 이거 분사구문이네, 그치? 그 결과 뭘 일으켰냐면 conflict, 갈등을 일으켰어. Between tribes. 이 부족들 사이에 갈등을 일으켰는데 이 영토와 버팔로. 자, 근데 이 버팔로를 또 꾸며주는 which was their main food source라고 이제 또 관계사가 또 이제 버팔로를 꾸며주네, 그치? 주격 관계대명사 보여야 됩니다. 그럼 다시 그들의 주된 식량 공급원이었던 버팔로와 또 영토를 사이에 두고 부족 간의 갈등을 일으켰다. 버팔로가 뭐 가만히 안 있고 돌아다니니까, 그치? 사냥 지역을 확대하면 한 부족이 사냥 지역을 확대할수록 그만큼의 영토가 넓어지게 되면 다른 부족의 영토가 좁아지게 되는 거고, 그럼 싸울 수밖에 없는 거죠. 그죠? 자, although 비록 this conflict, 이러한 갈등은 were often severe, 심각하기는 했지만 they were highly localized, 매우 국지적이었다. 이거는 이제 localized를 그냥 이제 과거분사 형용사로 볼게요. 자, 이 they가 가리키는 거는 conflict, 갈등이겠지? 갈등은 어땠냐면 국지적이었다. 그러니까 그 특정 지역에만 한정된 거. 국지적이란 말이 특정 지역에만 한정. 그죠? 그 지역에서 일어나는 싸움이었다라는 거야. 근데 오늘날은 어때요? 이제 이 지역화가 좀 많이 이제 사라졌죠. 세계화가 되면서 보세요. In today's world, 오늘날의 세계에서 with mass media, 대중매체로 인해 우리나라에서 미국 소식도 다 알고 막 아프리카 소식도 다 알고 그렇게 됐어. 그래서 세상은 has become 어떻게 됐냐면 less localized 됐대. 덜 국지적이 되었다. 이 말이 좀 어렵죠. 그러니까 그 국지적이란 말이 특정 지역에만 한정된 건데 그거의 반대말이니까 요거 less localized는 다른 말로 하면 글로벌로 바꿀 수 있습니다. 세계화가 됐다는 얘기지. 그렇지만 또 여전히 이게 V2겠죠. 얘가 1이고 V2겠죠. Still very diverse. 그렇다고 해서 막 뭐 통일된 어떤 문화를 가진 게 아니라 여전히 매우 다양하죠. 그죠? 덜 국지적이긴 되었지만 여전히 매우 다양하다. 그럼 당연히 그 결과는 어떨 수밖에 없어. 옛날에는 딱 그 지역에만 일어나던 갈등이 이제 전 세계적으로 뭐 문화가 문화가 부딪히고 하면 갈등이 더 심해질 수밖에 없는 거지. 지금 그걸 얘기하는 거죠. As a result, 그 결과 many cultures, 많은 문화들인데 with diverse values, 다양한 가치관을 지닌 많은 문화들이 as with the plain Indians, 마치 이 평원 인디언의 경우처럼 have come into contact. 그냥 구동사로 볼게요. 접촉을 했고, 맞죠? 이런 여러 다양한 문화들이 서로 접촉을 하죠. 그리고 증가시켜 왔다. 뭐를요? The potential, 가능성을. 근데 뭐에 대한 가능성이야? For misunderstanding and conflict. 그치. 오해와 갈등의 그런 가능성을 증대시켜 왔다.
자, 그럼 키워드 정리 한번 해볼게. 과거의 갈등은요, 어떤 형태였냐면 국지적이었다. 그 지역에서만 일어나는 문제야. 물론 심각할 때도 있었다라고는 했죠. 국지적, localize 되었지만, 근데 현재의 갈등은 다양한, 서로 다른 다양한 문화들이 충돌하는 거죠. 문화가 충돌하면서 어떻게 되는 거야? 갈등의 가능성이 이전보다 훨씬 더 커지게 되는 이런 상황을 묘사하고 있죠. 자, 이 지문은 그렇게 어려운 지문은 아니었죠.